안녕하세요, 갈티입니다. 앞에 보이는 녀석들은요, 2023년에 처음으로 저희 가족이 된 병아리들입니다. 얘들은 8일 전에 태어났고요. 아직 큰 문제가 없이 잘 크는데 그 5마리 중에 한 마리가 항문 막힘증으로 오늘 내일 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 여러분들 병아리 키우다 보면 뭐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. 뭐 수많은 생명 중에 죽을 놈들은 뭐 어떻게 할 수 없고 그대로 버리고 살 놈들을 챙기는데요. 저희같이 조금씩 종란 10개를 부화하거나 혹은 뭐 20개 뭐 소량으로 부화를 하시는 분들은 어렵게 부화를 해서 나온 병아리가 이렇게 죽으면 정말 가슴이 속상하죠. 근데 저도 5마리가 나왔는데 그 백봉 녀석, 백봉 오골계 한 마리가 항문 막힘증에 걸렸네요. 오늘은 그래서 항문 막힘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항문 막힘증을 설명함에 있어서 백봉 오골계 있죠? 제가 말했던 백봉 오골계 그 녀석 똥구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항문 막힘증이라는 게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보면 바로 아실 겁니다. 보이시죠? 뒤에 항문이, 이쪽에 항문이 있는데 항문이 아예 막혀버렸죠. 네, 이게 항문 막힘증이에요. 이거 백봉 오골계인데 얘가 좀 문제가 있네요. 이럴 경우에는 제가 해보니까 뭐 여러 치료법이 있는데 그래도 부화를 오래 하다 보니까 거진 죽어요. 사료하고 물을 계속 먹긴 먹어요. 먹는데 먹었으면 싸야 될 거 아닙니까? 그게 이치인데 먹기는 계속 먹는데 싸지를 못하니까 안에서 장 쪽에 문제가 생겨서 그냥 죽더라고요. 아마도 이 녀석은 조금 힘들 것 같아요. 뭐 유튜브나 자료를 찾아보면 살리는 방법, 치료 방법을 많이 하는데 저도 이렇게 많이 찾아서 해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거진 죽어요. 10마리 중에서 한 7, 8마리는 죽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 병아리가 죽는 항문 막힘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이 항문 막힘증은요, 크게 한 4가지 정도의 이유로 발생을 합니다. 먼저 크게 한번 분류를 해볼게요. 첫 번째는 부화 후에 제때 물을 못 먹었을 때, 그리고 두 번째는 부화한 후 첫 먹이를 못 먹었을 때, 그리고 세 번째 고단백 사료를 먹었을 때, 네 번째 온도가 맞지 않았을 때, 요럴 때 항문 막힘증이 나타납니다. 첫 번째, 부화 후에는 제때 물을 먹여야 됩니다. 병아리가 부화한 후에 처음 먹는 것을 개수라고 하거든요. 제때 개수를 주면 병아리가 복강에 나머지 남아있는 노란자를 흡수하는 것에 도움이 되거든요. 만약 그 병아리가 부화한 후에 48시간 동안 물을 먹지 못하면요, 항문막힘증 병아리가 발생하고 그 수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. 일반적으로 반드시 부화 후에는 15시간에서 24시간 내에 개수를 해야 됩니다. 꼭 물을 먹어야 됩니다. 근데 항문 막힘증이 발생을 했다라고 했을 때 한 2, 3일 동안 5%에서 10%의 시럽을 먹이면요, 항문 막힘증을 조금 예방할 수 있긴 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부화한 후에는 반드시 밥을 먹어야 돼요. 그것을 개식이라고 해요. 개식. 그것도 물과 마찬가지로 24시간 안에 밥을 먹어야 되고요. 늦어도 36시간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. 먹이를 그 시간 내에 먹는 것만으로도 항문막힘증을 예방할 수가 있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고단백 사료를 먹이지 말라고 했는데요. 병아리가 부화하고 나면 보통 하루나 이틀 부화기 그대로 놔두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도 물만 조금 주고 그대로 놔두거든요. 근데 아무것도 안 먹어도 얘들이 생활을 할 수 있어요. 그 이유는 복강내, 이 병아리가 태어날 때 복강내에 한 6에서 한 9g 정도의 노란자가 아직 흡수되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. 그래서 한 하루나 이틀 정도는 안 먹어도 얘들이 견딜 수가 있거든요. 그 복강내에 있는 이 노란자는요, 아시다시피 고단백 영양소거든요. 거기에 다시 고단백 사료를 줘버리면요, 얘들이 소화를 못해요. 소화를 못하다 보니까 설사를 하게 되고요. 소화를 못하다 보니까 항문 막힘증이 생깁니다. 사람들이 고기 육식을 위주로 하고 채소 같은 걸 안 먹게 되면 변비가 생기듯이 얘들도 소화가 안 되니까 변비가 생겨버려요. 그래서 똥은 찔끔찔끔 싸면서 항문이 막히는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. 보통 태어나면 한 일주일가량은 고단백 사료를, 특히 어분 같은 게 있잖아요. 어분 사료 같은 걸 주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첫날에는 말랑하고 부드러운 좁쌀이나 옥수수 요런 부스러기를 처음에 주시고요. 둘째 날 되면 배합한 사료에 한 2분의 1 옥수수 부스러기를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셋째 날 되면 옥수수 부스러기를 한 3분의 1 주시면 되고, 그 이후로는 일반 육추용 사료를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온도. 이 온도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지금 조금 전에 보여준 제 백봉 오골계 역시 아마도 온도에 영향을 받아서 항문 막힘증이 생긴 것 같습니다. 다른 거는 제가 철저하게 지켰거든요. 물을 먹이고 먹이를 주고 고단백 사료를 안 준 거, 그거는 다 지켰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문 막힘증이 생긴 거 보니까 온도가 안 맞았는가 봐요. 지금 육추기가 지금 겉에는 25.7도, 겉에는 25.7도지만 안에는 제가 뭐 육추기 문을 열어서 좀 떨어졌지만 보통 기존의 온도보다 한 3, 4도가 낮아요. 아마도 발열기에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, 그래서 얘들이 항문 막힘증이 생긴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보통 갓 태어난 병아리들은요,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 줘야 돼요. 하루 안에 온도차가 1.5도 이상 넘어서면요, 병아리가 음식을 쉽게 섭취하지 못합니다. 병아리나 아이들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. 얘들이 감기나 이런 거 걸리잖아요. 면역력이 약한 애들이 감기나 이런 데 걸리면 열도 나고 변도 못 보고 막 그러잖아요. 예, 병아리도 똑같아요. 꼭 애기 같아요. 네, 요렇게 한 네 가지, 크게 네 가지 원인에서 항문 막힘증이 생깁니다. 그래서 혹시나 좀 전에 보여준 병아리처럼 항문이 막힌 게 보이면 제가 말씀하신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치료법은 뭐 다른 거 없어요. 동물병원에 가면요, 항생제를 팔아요. 그거를 좀 사서 병아리 사료에 좀 묻혀주면 좋고요. 혹시 병아리를 키우시는 분들은 어린 병아리들은 엉덩이만 잘 보시면 됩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갈티였습니다.